이범진 공사님은 구한말 열강들의 각축장이 되었던 우리의 그 어려웠던 외교 환경 속에서 우리나라의 주권을 지키고 자주 독립을 보존하기 위해서 노심초사 하셨던 우리 초대 1세대 외교관이자 또 독립운동가로서 혁혁한 공을 세우셨던 이범진 공사님의 흉상을 순국하신 지 110주년 만에 세인트 피터스버그에 이번에 개막하게 됐다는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후손들이 이러한 우리 선열들의 값진 피와 땀과 노력이 없었다면 우리가 오늘날 이런 그 대한민국의 현재 지위를 누릴 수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범진 공사님의 흉상을 제막하게 된 것은 너무나도 뜻깊고 우리 후세대들이 당연히 이미 진작 했어야 될 우리의 의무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뮤레파코리아가 앞장서서 이렇게 이범진 공사님의 흉상 제막을 선도적으로 추진하게 된 것을 너무나도 기쁘게 생각하고 뮤레파 코리아의 노력을 높이 치하드리면서 다시 한번 이범진 공사님의 흉상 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참 그 구한말 일본, 그 다음에 러시아, 그 다음에 청나라 이렇게 여러 열강들이 한반도에서 각축할 때 이범진 공사께서는 어떻게든지 일본의 그런 침략을 저지하기 위해서 러시아와 힘을 합쳐서 러시아의 우호 관계에 의해서 그걸 저지하려고 했던 그런 외교적인 노력을 하셨던 점에서 사실 저도 평생 외교관으로서 활동해온 입장에서 저의 대선배님이시고 저희 대한민국의 외교의 문을 열었던 이범진 공사님의 발자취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러시아가 그 당시에 이미 100년 전에 우리 일본의 침략에 맞서서 한국 대한제국의 노력을 물심양면으로 지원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상당히 저로서도 뜻깊은 새로운 자각이 되었습니다.
우리 이범진 공사께서 이역만리 세인트피터스버그의 공사관을 개설하시고 독립운동, 그 다음에 또는 헤이그 평화회, 만국 평화회의에 우리 밀사들을 파견하는데도 러시아 니콜라이 2세 황제의 도움을 주선하시고 하는 등 참 물심양면으로 노력하시고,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비운의 한일 합방을 막지 못하신 거에 대해서 결국 비분관계하시고 거기에 대한 책임과 울분을 토하실 수 없으셔서 110년 전에 순국하셨다는 그런 그 정신을 볼 때 저희들도 후배 외교관으로서 굉장히 너무나도 참담한 그런 각오를 다시 한번 다짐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기후변화 문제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해왔고요. 참여해왔고요. 기후변화 대사를 맡으면서 또 러시아 이런 와도 그동안에 상당히 다양한 접촉을 많이 해왔었는데, 2016년부터는 러시아의 그 푸틴 대통령이 에너지 분야의 노벨상이라고 불리우는 Global Energy Prize라는 에너지상을 수립한 이래 매년 에너지 과학자들을 노벨상과 버금가는 규모의 상금 규모를 가지고 시상을 해왔었는데, 2016년부터 제가 러시아 정부의 초청으로 이 러시아 글로벌 에너지 프라이즈의 심사위원으로 활동을 해오다가 지난 2018년부터는 제가 의장으로 지금 현재 글로벌 에너지 프라이즈의 심사위원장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제가 하면서 러시아의 전문가들, 에너지 분야 전문가, 또 기후변화, Sustainable Development, 지속가능 발전, 이런 데 분야 전문가들과 다양한 제가 접촉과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저는 지금 모스크바에 있는 라네파라고 Russian Academy for Administration and Economics Academy라는 데하고도 제가 어드바이저로서 가서 수시로 강의를 하고 있고요. 또 이번에 세인트 피터스버그 Polytech University에서도 제가 특강을 좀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제 분야인 기후변화 문제에 대한 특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기후변화, 이 문제, 또 에너지 문제와 관련한 러시아와의 이런 협력 관계를 분야에서 활동하면서 러시아와 한국 간에 앞으로 무한한 그 잠재적인 협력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해 왔고요. 저는 항상 러시아의 우리 관계자들에게 한국과 러시아가 향후 기후변화, 에너지 전환, 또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서 협력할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것을 항상 강조하고 있고, 이번에도 또 강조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한러, 우리 이범진 공사님께서 일찍이 거의 20년 전부터 러시아와의 관계를 강화하고 수립하는 것이 구국의 길이라고 그 당시 이미 얘기하신 바가 있었습니다만은, 저도 최근 들어 사실 그 러시아와 한국과의 관계는 굉장히 밀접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제 분야에서 한국의 기업들이 다양하게 러시아에 진출해 있고, 또 러시아 국민들의 한국에 대한 호감도도 전 세계 어느 나라들 중에서 최고로 높은 90%가 넘는 러시아 국민들이 한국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고 있다는 조사가 나온 적도 있습니다. 이럴 정도로 사실 한러 양국 국민 간에 이러한 유대관계가 날로 강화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기후변화, 에너지 전환과 같은 미래지향적인 분야에서 협력이 더욱 강화되고, 또 한러 양국 간의 이런 유대관계가 더욱더 강화돼서 한러가 앞으로 글로벌 국제사회에서 더욱더 든든한 상호 동반자로서 같이 활약해 나가기를 기대하는 심정입니다.